이소영 민주당 의원님께서 아, 자, 이분 좀 활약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답답하죠. 저는 솔직히 이번에 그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율 하락의 여러 원인 중에 제일 큰 거는 사실 그 대주주 양도세 부과, 그게 이 십억 이상으로 그 내려온 거, 그게 제일 반발이 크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십억이면 진짜 얼마 안 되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우리 부동산 투자 생각해 보세요. 부동산. 십억이면 서울에다가 집도 사지도 못하는데 대두, 대주주라고 거기에다 양도세 부과를 하겠다. 세수 효과가 이천억 원 정도가 된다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누가 주식해, 부동산 하지. 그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오십억 원으로 유지가 될까, 이게 궁금한 포인트인데, 민주당의 이소영 의원이 지난번에 어, 오십억 이상으로 해야 된다 하고 반대했었던 의원님이십니다. 이분을 기재부로 옮겨가게 되었다. 예, 원래 국토위원회에서 기재위로 자리 이동을 하셨다고 그래요. 자, 그래서 이 사람이 기재부가 꼬장 부리는 거를 꺾고 민주당 안대로 이제 기존의 오십억 원을 유지하는 걸로 어, 법안을 통과시킬 수 있을까 한번 볼게요. 음, 이소영 의원이 거기 가서 잘 싸워주셔가지고 좀 십억 이상을 계속 기재부가 고집을 부리고 있고, 뭐 이재명 대통령도 조금 지켜보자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종전대로 오십억 원이 될 수 있을까? 음.
움직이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반드시 오십억 원이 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 얘기는 아니다. 무슨 얘기냐면 십억 이상으로 하겠다는 그거를 깨트릴 수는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입니다. 지금 이분은 네, 월드 <laughs> 전에 법안 내가지고 엉망이 됐죠. 그리고 이 사람은 지금 Temperance, 절제의 상황입니다. 그것을 조율하고 어떻게 이 십억 원 이상으로 이렇게 낮춰진 이 요건을 갖다가 다시 흥정을 해야 되는 상황에 있는데 완즈의 여왕이에요. 네, 이 기재부에서도 만만치가 않겠지요, 하는 게. 근데 이 이소영 의원님이 잘 해주실까? 그래서 네, 기사의 컵에 네, 완즈의 팔 번이에요. 이분이 이동해서 간 거는 좀 잘한 것 같습니다. 네, 굉장히 열심히 해주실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기재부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오 번 소드에 칠 번 소드입니다. 자, 이 사람이 옴으로 인해서 기재부의 어떤, 어, 상황들이 유출이 된다 일 수도 있고, 자기들의 어떤 실수나 빈틈이나 이런 것들이 다 어떻게, 에, 발각이 되기도 쉽고 좀 활동하기가 쉬운 모습은 아니죠, 이게. 네, 소드의 왕입니다. 예, 칼 들고 열심히, 예, 좀 자기 의견이나 이런 것들을 신랄하게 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영 번 풀이에요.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움직인다는 얘기. 제가 봤을 땐 십억으로 그냥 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거는 해결이 되기는 할 겁니다. 근데 오십억으로까지 갈지는 모르겠어요. 어떤 절충이 필요할 수도 있겠죠. 뭐 삼십억으로 한다든지 뭐 그럴지도 모르겠죠. 음. 근데 이거보다는 어, 조정이 될 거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음, 뭐 사십억, 오십억. 오십억으로 되면 좋기는 한데 지금 봤을 때는 사십억 요 정도도 가능하게 나오고요. 네. 어, 삼십억, 사십억, 오십억 가능해요. 뭐 얘기로는. 음, 지금 봤을 때는.
어쩌면 사십억이 더 가능성이 있을까? 모르겠네요. 네. 십억, 저 오십억으로 유지가 될까로 한번 볼까요? 오십억으로 유지될 수 있을까? 오십억으로 유지될 수 있을까? 양도세 기존대로 가능해질까? 가능해질까? 양도세 기존 안대로, 어, 이것도 영번풀. 네, 이것도 영번풀. 어느 정도요? 네, 똑같이 나왔어요. 네. 영번풀에 하나 더 뽑으니까 구 번 펜터클. 거의 사십, 삼십오억, 사십억 뭐 이렇게 내용이 되지 않을까요? 그러게 오십억이 되면 너무 좋겠고, 하지만 십억으로 가진 않을 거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럴 것 같아요. 네.